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과 그리고 건너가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두 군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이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아멘. 오늘 민수기 이십일 장 드디어 새로운 세대가 주류를 이루는 때가 다가와서 그들이 어떻게 가나안 땅을 점령하여 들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들어가기 직전에는 어떠한 삶의 훈련과 또 실패를 거듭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십일 장에 남쪽에 있는 네게브의 한 성읍을 점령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짧지만 석절에 불과하지만 달라진 이스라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그 전에 가데스 바니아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올라가서 열두 명을 보내어 정탐하게 하고 그들이 돌아와서 울며 불며 올라가지 않겠다고 모세와 하나님께 원망하며 밤새 울었던 그곳이 가데스 바니아인데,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분노하고 진노하시자 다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올라가겠습니다. 모세가 올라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이 치러 올라갔던 때가 호르마, 바로 요 도시입니다. 여기에 삼 절에 보면 호르마라 하였더라. 요 도시 바로 사십 년 전, 정확하게 말하면 한 삼십팔 년 정도 되죠. 삼십팔, 구 년 전에 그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치러 올라갔다가 패배해서 쫓겨 내려왔던 바로 그 성읍이, 그 성읍이 사십 년 전을 기억하고 이스라엘을 만만하게 보고 그 끄트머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쳤습니다. 진영이 워낙 이백오십만 정도가 넓혀 있으면 이 진영부터 저 진영까지 굉장히 넓게 퍼져 있겠죠. 그러니까 한쪽을 치자 그들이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때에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때에는 자기 마음대로 올라가지 말라 하는데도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때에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들을 맡겨주시면 우리가 치겠습니다. 서원하며 기도했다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셨다. 사십 년 전과 사십 년 후가 달라져 있잖아요. 그 전에 있던 사람들은 그냥 고집불통 그 자체였습니다. 융통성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의 융통성이고 하나님을 향한 융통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장에 와서는 이 새로운 세대가 주류를 이룬 이 세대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직전에 오늘 본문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있다. 이건 엄청난 변화입니다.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다가 기도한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려다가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뭔가를 묻고 서원한다. 이건 엄청난 차이입니다. 우리 같아서는 아니 뭐 기도할 수 있죠. 그럴 수 있죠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 세대의 사람들에게는 이 변화는 큰 변화입니다. 그러나 이 변화가 일어나지만 그 다음을 보면 또 여전히 본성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사건이 바로 그 직후에 등장합니다. 승리 다음에는 조심해야죠. 자칫 잘못하면 그 승리를 자기 것으로 오인하고 또 자기가 행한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들이 직접적인 원인은 승리 때문은 아니겠지만 그와 맞물려 있고 특별히 무엇과 맞물려 있는가, 거기에 이십 장의 사건에 우리가 땅을 좀 지나가야 되는데 에돔 땅을 좀 지나갑시다 라고 했더니 에돔 왕이 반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과는 싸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야곱과 에서의 관계니까 너희는 지나가면서 전쟁하지 마라. 그리고 만약 물을 먹으면 돈 지불해라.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 하면서 지나가겠다고 했지만 넌 절대 지나가지 못한다. 그래서 그 땅을 놔두고 그 땅 바깥의 경계, 아무도 살지 아니하는 메마른 광야를 지나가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너무 속이 너무 상했습니다. 속이 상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뻔히 이 길로 가면은 쉽게 가는데 뺑 돌아서 나라 하나를 다 돌아가야 되니 성읍 하나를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나라를 돌아가야 됩니다. 속이 엄청 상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다가 승리에 취해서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겠죠. 그러나 가다 가다 보니까 이건 순 돌짝, 순 메마른 곳이 그야말로 나무 하나 없는 그런 땅을 지나가면서 너무 속이 상합니다. 속이 상하자 그들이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원망과 불평을 어떻게 생각하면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불평과 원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라고 안 합니까? 우리라고 그런 모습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이걸 당연하게 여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 그 가능성과 가능성 때문에 그렇게 살아, 살아, 살아가야 한다. 그건 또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않아도 되는 또 다른 신앙의 길과 믿음의 길이 있음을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사실은 그들은 여기서 실패했습니다. 실패하니까 그들의 말이 거칠어집니다. 만나를 그렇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얘기하기를 하찮은 음식이라고, 오 절에 보면 하찮은 음식이라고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 불뱀을 보내서 그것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세대가 그 전 세대하고 다른 모습이 또 하나 등장합니다. 보십시오. 칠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 그들은 자기들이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를 즉시 깨닫고 우리가 지금 범죄했습니다. 그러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떠나게 해 주십시오. 달라졌잖아요. 그 전 세대는 원망하다가 죽고 땅에 묻히고 원망하다가 전염병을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들은 도무지 돌이킬 줄 모르는 그러한 세대였는데 오늘 여기 나온 새로운 세대는 불평하다가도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대가를 지불하게 하는 것에 직면했을 때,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과 모세에게 우리가 원망했습니다. 모세여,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떻게 이 뱀을 좀 떠나게 해 주십시오. 모세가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불뱀의 모양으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다가 달아놔라. 그리고 바라보는 자는 다 산다. 오늘 여기에 사람들이 안 바라봤을까요? 제가 묘하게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안 바라본 사람도 있었을 거야. 고집스러운 사람도 있었을 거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구절을 보면서 전 재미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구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여기 보면은 뱀에게 물린 자가 라고 되어 있는 이것은 하나의 단수지만 뱀에게 물린 모두를 상징하는 단어인 것처럼 이렇게 암시하고 있고요. 놋뱀을 쳐다봤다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모두 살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대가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들, 자기 바로 앞 세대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된다. 그러나 하나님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아롯이라고 하는 것을 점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속이 상하니까 돌아가야 된다는 그 속상함 때문에 인내심을 잃어버렸습니다. 거기서 속이 상했다는 것은 원래 단어가 짧다라는 단어입니다. 짧다. 뭐가 짧은가? 인내하는 게 짧다라는 겁니다. 신앙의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신앙의 참 여러 요소 중에 하나가 인내입니다. 참음, 오래 참음입니다. 어려운 일도 참아야 되지만 자기가 분노하고 성질낼 것도 참아야 하고, 어떤 문제를 자기 원하는 방식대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도 참아야 하고, 속단해서 남을 정죄하는 것도 참아야 하고, 어떤 일에 대해서 내 마음대로 빨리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도 참아야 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지혜도 기다리고 하나님의 방법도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도 생각하고 등등등의 많은 것들을 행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 참 인내하고 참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성품 가운데 굉장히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인내가 짧았습니다. 그러나 인내가 짧은 그 가운데서도 그들은 인내가 짧지만 인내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인내가 있었습니다. 인내가 오래 가지 못하는 인내였다는 것이죠. 그 오래 가지 못하는 인내 속에 하나님 앞에 반항했을 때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 그들은 다시 굴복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에 관하여서 그들이 바라봤다, 쳐다봤다. 그랬더니 모두 살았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새로운 세대는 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상황이 어렵다고 내가 원하는 대로 툴툴거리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 전 세대는 잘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세대는 계속 배워갑니다. 실패를 통해 배워갑니다. 순종을 통해서 배워가고 불순종을 통해서도 배워갑니다. 우리의 모습하고 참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네가 완벽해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너 거룩해라. 그렇지만 우리 거룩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나서 우리가 이 거룩에 대해서 백 퍼센트 하나님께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거룩하지 못할 때도 있고 불순종할 때도 있고 인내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 과정 속에서 어떨 때는 불뱀과 같은 시련을 보내서 우리로 하여금 혹독하지만 하, 이 정말 내가 실수했구나, 실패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나 바라봐라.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나를 바라봐라. 십자가에 달린 나를 바라봐라. 오늘 불뱀을 높이 들어서 그것을 쳐다보라고 한 사건과 예수 그리스도가 골고다 언덕에서 높이 들려서 십자가에 들린 사건은 동일한 사건입니다. 왜 그러면 뱀이 그 상징으로 올라가 있느냐? 뱀이 올라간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한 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해서 거기 올라가 있습니다. 뱀을 볼 때마다 아, 내가 범죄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그거를 깨달으라고 거기 뱀이 올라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물론 사랑의 상징으로 우리에게 풍성해 주신 주님의 사랑의 그 모습이요 증거지만, 그 증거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은 내 죄를 상기시켜주는 내용입니다. 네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거야. 너 때문에 거기 돌아가셨다는 거야. 네가 죄를 지어서 너 대신 죽으셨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음은 그분의 입장으로서는 우리를 사랑하는 증거지만 우리의 입장으로서는 죄의 증거예요. 내 시각으로 보면은 내 죄 때문에 돌아가신 거기 때문에 죄의 증거고, 주님의 시각으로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증거예요. 십자가는 그 증거예요. 마치 놋뱀처럼 어, 내 죄 때문에 뱀이 나한테 와서 나를 물었지. 내가 죽을 뻔했지. 죽기 직전에 겨우 저 장대를 바라보고 내가 살았지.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신앙이고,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을 배워가고 예수님을 배워가는 우리의 삶의 과정입니다. 믿음은 이렇게 단순한 거죠.
그리고 나니까 이들이 그 다음에 배우고 나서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가나안 동쪽에 있는 큰 두 나라를 정복하는 멋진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시혼의 이야기는 들었으니까 옥이라고 하는 왕을 어떻게 정복했는지 한번 제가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을 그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왕 시혼에게 행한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누가 싸워서 점령했습니까? 이스라엘이 싸워서 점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고 시혼 왕도 옥도 시혼 옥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전쟁에 나가서 싸웠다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요, 오합지졸입니다. 이들은 직업적 군인 아닙니다. 이들은 훈련받은 사람들 아닙니다. 옛날 같았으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두려워 떨고 아모리 사람들은 장대해서 우리는 메뚜기 같고 그들은 거대해서 우리는 그들 앞에 우리가 밥입니다. 그랬던 사람들이에요. 그랬던 사십 년 전에 그랬던 사람들이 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 바뀌었잖아요. 세대가 가르면서 배웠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것 고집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실패도 합니다. 어떨 때는 아까처럼 불평도 합니다. 그러나 배우고 회개하고 고치고 하나님이 명령하면 따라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yes 얘기할 수 있고 그러다가 또 넘어지긴 하지만 또 돌아오고 이런 세대를 통하여 이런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로운 세대가 그 전 세대가 배우지 못했던 것을 배웠습니다. 그 전 세대는 자기 고집만 있었고 자기 원하는 것만 하려고 했다가 하나님께 심판받고 광야에서 다 죽어갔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대는 그 부모들의 실패를 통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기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실패했을 때에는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회개하는 법도 배우고 돌이키는 법도 배웠습니다. 전쟁이 임하여 전쟁하는 법도 배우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법도 배워갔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 새로운 세대같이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함 있습니다. 부족함 있습니다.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여, 우리는 늘 십자가 앞에 와서 우리 자신을 내 모습 때문에 돌아가신 예수님 생각하고 또 용서해 주신 예수님 생각하고 사랑으로 품어주신 예수님 생각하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 생각하고 회복되어 또 놀라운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신 십자가, 우리가 바라볼 때는 내 죄 때문에 돌아가신 그 십자가, 그 회복의 십자가, 사랑의 십자가, 능력의 십자가, 용서의 십자가, 모든 것을 이루신 십자가를 오늘도 바라보며 믿음의 길 걸어가기를 소원하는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종들 위에와 이 자리에 참여한 종들 위에와 주임지 히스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